된 것 같습니다. 일편단심 민들레라고 할까요?
<laughs>
수호는, 수호는 어떤 스타일이에요? 사랑할 때.
저요? 어, 저는 완전 애교쟁이가 된 것 같아요.
아, 저는 직진이죠, 직진.
직진.
네.
상남자네요.
네. 직진, 남자는 직진입니다.
완전 상남자. 오케이, 그러면 지현이 형 고백을 한번 들어볼게요.
네. 네, 해보겠습니다. 텅 빈 세상 살아가는 이유가 만약에 너라면 어떡하겠니?
박지현.
사는 동안 단 한 번의 사랑이 만약에 너라면 허락하겠니?
박지현.
이제는 더 이상 지칠 몸조차 비워둘 마음조차 없는데 또 다른 이유로 널 못 본다면 나 살아가는 의미도 없지. 만약에 널 위해 나 죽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? 널 위해서 내가 죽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? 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. 네.
완전 직진 상남자시네요.
어, 직진이에요. 남자는 유턴 없어요. 네. 직진이에요.
우리 순한 양 한번 봐볼까요? <laughs>